할렐루야. 네, 오늘 저녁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에베소서 1장 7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7절부터 12절까지 말씀. 네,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이 본문 말씀 가지고 Jesus님의 구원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에베소서 강해를 말씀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에베소서 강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설교에 앞서서 지난번 제가 설교해드렸던 에베소서 두 번째 강해 내용을 짧게 복습하고 말씀드리고 오늘 설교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설교 제목은요, 하나님의 선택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렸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서 서론의 인사를 마치자마자 에베소 성도들에게 세 가지 하늘의 신령한 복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바로 4절부터 6절까지, 에베소서 1장 4절부터 6절까지 하나님의 선택의 복, 그리고 7절부터 12절까지 Jesus님의 구원의 복, 13절부터 14절까지 성령님의 임치심의 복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말씀을 기록해 주셨습니다. 지난주에는 그 하늘의 신령한 복의 첫 번째 복인 하나님의 선택의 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하나님의 선택의 복은 하나님께서 에베소서 1장 6절 말씀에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저희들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요, 저희들을 선택하셨습니다. 언제 선택을 하셨냐면은 바로 이 세상을 모든 것을 창조하시기 그 이전에 저희들을 선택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다 모든 것을 창세 전에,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계획해 놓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만드시려고 계획만 하신 것이 아니라 만드셨고 구원까지 하시려고 다 계획해 놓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창세전에 계획해 놓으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의 이 창세전에 저희들을 택하여 주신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희들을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는 저희에게 거저 주신 은혜이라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이 거저 주시다라는 말은 그 성경 원어 헬라어 원문에는 도레안이라고 하는데 값없이 주다, 이유 없이 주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거를 주시면서 저희들에게 값을 물어보셨었나요? 무엇을 하라고 요청하셨나요? 전혀 그런 것이 없이 값없이 이유 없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조각목교회 성도님들 모두 이 값없이 거저받은 이 구원의 은혜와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에 늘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내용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도 바울이 언급한 이 하늘의 신령한 복의 두 번째인 예수님의 구원의 복에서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저희들은 모두 이 구원의 복을 받았음을 믿습니까? 믿으십니까? 아멘. 자, 7절 본문 말씀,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사도 바울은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 에베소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용서받아야 할 죄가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죄라는 것은 무엇이죠? 저희가 누군가에게 만약에 잘못을 했을 때 그 죄라는 것이 생기는 것이고, 저희가 누군가에게 잘못을 하면은 그 잘못한 사람에게 가서 용서를 구하고 그 사람으로부터 용서를 받아야 하는 것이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는 뭔가 특별한, 정말로 나쁜, 악랄한 그런 죄일 수도 있겠지만은 아주 아주 저희들이 늘상 짓고 살아가는 그런 평범한 죄와 다르지 않음을 저희들은 알아야만 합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나 저희들도 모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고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그 죄사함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의인은 없고 죄를 안 짓는 사람은 결코 없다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현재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포함해서 이 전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 과거의 모든 이미 돌아가신 분들을 포함해서 단 한 사람도 죄가 없었던 사람은 없었습니다. 요한복음 8장 34절에 이 죄를 범한 사람들은 다 죄의 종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Jesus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은 저희들 모두 다 죄의 종이 된 상태였습니다. 죄의 용서가 정말로 너무나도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었죠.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어 죄인이 된 저희들은 그 죄에 대한 용서 받아야 되는 그 저희들 용서를 받아야 되는데 용서를 받으려면 그 죄에 대한 대가를, 합당한 대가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여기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속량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그의 피로 말미암은 속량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속량이란 헬라어로 아폴리트로시스라고 합니다. 해방, 석방, 구원이란 뜻을 가지고 있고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노예가 자신의 신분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거나 죄수들이 자신이 선고받은 형을 면제받기 위해 속전, 몸값을 지불하는 행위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저희들이 이 구약시대에는 노예나 죄수들이 자유를 얻기 위해 속전이라는 몸값을 지불했다고 합니다.
또 몸값을 지불한 후에야 노예에서 해방이 되거나 죄수들의 형량이 감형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 된 저희들도 저희들의 지은 죄에 대한 속전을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가진 그 어떠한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으로도 저희들이 지은 이 죄를 면제받을 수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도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에게 저희들의 죄를 대신할 수 있는 속전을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Jesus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 Jesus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Jesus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저희들의 대신해서 속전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저희들이 지은 죄의 속량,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Jesus을 통하지 않고서는 이 속전, 이 몸값을 지불하는 행위, 속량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저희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Jesus이 필요하니까 하나님 Jesu님 보내주세요라고 요청을 하신 성도님들 계십니까? Jesus을 믿기 전에 그것을 이미 알고서, 나 죄인인 것을 알고서, 아, 나 죄인이구나, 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뭘 해야 되지? 아, 하나님 Jesu님 보내주시면 되네. 이거를 알고서 저희들은 요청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께서는 미리 다 아시고 계획하시고 저희들이 요청하기도 전에 저희들에게 이 Jesus이 필요한 것을 다 아시고 계획하셔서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창세전에 이 모든 것을 다 계획하시고 Jesus을 저희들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오직 Jesus만이, 예수 이름만이 구원의 이름인 것을 믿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세상 사람들은요, 저희들이 믿는 이 개신교가 폐쇄적인 종교라고 합니다. 다른 종교들은 그 종교의 다른 종교를 존중하고 서로 다른 종교를 서로 존중하고 인정하는데, 오직 개신교만이 진짜 구원이다라고, 자기들만이 진짜라고 주장하면서 오직 Jesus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님들, 이것이 정말로 사실이고 진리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결탄코 다른 세상의 종교와 타협할 수 없고 그들을 인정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음을 믿습니다. 아멘. 오직 Jesus을 통해서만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Jesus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만 저희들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듣게 하시고 또 믿게 하신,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신 이 또한 하나님이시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계획을 하신 것이고 저희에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은혜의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저희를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Jesus의 이 속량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 Jesus을 믿는 믿음을 잃지 않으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읽었던 본문 8절, 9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9절 말씀을 제가 실수로 빼먹었네요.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모든 지혜와 총명을 넘치게 주셨다고, 그리고 그 지혜와 총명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의 비밀을 우리가 알게 하셨다고, 알게 됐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비밀이 무엇인가요? 구원의 비밀을 저희가 알게 된 것입니다. 비밀이라는 단어의 뜻이 뭐죠, 성도님들? 사전을 찾아보니까요, 비밀이란 숨기어 남에게 드러내거나 알리지 말아야 할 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구원은 숨겨야 되는 것일까요? 드러내서 알리면 결코 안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구원의 방법, 저희들이 구원을 얻게 된 이것, 아무에게도 알려져서는 안 되는 비밀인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은 이 구원의 소식을 듣지도 못했고 또는 들었으나 믿지도 못했는데, 그 중에서 성도님들, 저희들은 그 구원의 복음의 소식을 들었고 믿을 수 있게 된 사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모든 지혜와 총명을 넘치게 주셨고, 이 구원의 진리를, 구원의 방법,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신 것입니다. 이 지혜는 결코 세상적인 지혜와 같지가 않습니다. 세상적으로는 세상 사람들이 저희들을 바라보면은 결코 지혜롭다 말하지 않습니다. 세상적으로 저희들은 결코 똑똑하지도 않습니다. 사실이죠. 똑똑하신 성도님들 죄송합니다. 네, 아무리 세상에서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고, 하나님의 복음을 믿지 못한다면 이 세상에 그 어떠한 지혜를 가지고 있다 한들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잠언 1장 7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죠. 하나님을 알고 믿고 경외함이 이 세상 모든 지식의 기초이자 기본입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이 복음을 믿지 않으면 미련한 자가 되고 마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Jesus을 믿고 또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상을 어렵게 하는 시기에 저희들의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을 열심으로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들을 결코 이해하지 못하고 미련하다라고 손가락질합니다. 하지만 Jesus의 복음을 듣고 믿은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지혜와 총명을 받으신 아주 지혜롭고 똑똑하신 분들이 되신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요, 왜 저희에게 이 비밀을 알게 해주시고 구원을 얻게 해주신 것일까요? 9절 10절 말씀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하나님의 예정하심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만물이 통일이 되게, 하나가 되게 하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Jesus으로 말미암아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만물이 통일이 될 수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Jesus께서 만유의 왕, 만왕의 왕, 온 세상의 주인이 되심으로 통일을 이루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Jesus께서 만유의 주가 되시려면은 먼저 해야 하실 일이 있으셨어요. 바로 이 세상 가운데로 내려오셔서 땅에 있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단의 권세에서 해방시켜 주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Jesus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저희들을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셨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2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Jesus께서 이 땅에 오셔서 바로 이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는 일을 완성하셨습니다. 인간의 몸으로 오신 Jesus께서, 죄가 없으신 Jesus께서 죄 많은 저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피를 흘리시고 3일 만에 부활하여 주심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저희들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골로새서 2장 13절부터 15절까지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죽게 되었던, 죽었던 저희들을 Jesus의 부활하심과 함께 살려주셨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저희들이 받았어야 할 그 모든 법조문들을 십자가에서 다 함께 못 박으시고 없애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세상의 권세 잡은 사단의 세력들을 십자가로 이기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렇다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사단의 권세를 이기신 Jesus을 이제 저희들은 어떻게 믿어가고 따라가야만 할까요? 오늘 읽었던 본문 11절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자녀 삼아주신 것, 구원해 주신 것은 태초에 창세전에 계획해 주신 것이고 그 계획에 따라 저희들이 예정을 입어 하나님의 기업이 된 것입니다. 이 기업이 되었다라는 것은 원어로 클레로스라고 하는데요. 제비 뽑아 얻다라는 뜻도 있고 몫을 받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저희가 하나님 안에서 기업이 되었다는 것은요, 저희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몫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유산을 받는, 물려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죠. 저희는 모두 하나님의 뜻에 결정돼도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예정을 입어 Jesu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Jesus을 믿고 교회에 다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아, 그냥 그렇구나라고 가볍게 여기시는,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님들, 그것을 정말로 놀랍게 여기지 않으시는 성도님들을 저희들 가끔 그것을 또 잊고 살아가고 저희들도 가끔 그런 생각을 잊고 살아가고 하곤 하죠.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정말로 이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특권을 얻은 것임을 저희들은 늘 항상 기억해야만 합니다. 요즘에 좋은 집안에서 또는 부자 집안에서 태어난 아이들을 보고 금수저 또는 다이아 수저라고 부르는 말 들어보셨죠? 아이가 태어나고 보니 부모니까 그 아이의 부모가 어느 대기업의 회장이거나 잘 나가는 돈을 많은 높은 연봉을 받는 운동선수의 자녀로 태어났거나 아니면은 연예인의 자녀로 태어나면은 아, 그 아이는 아무런 돈 걱정 없이 살아갈 거야. 금수저네, 다이아 수저네 라고 말을 하곤 하죠. 그리고 세상 속에서 저희들을 볼 때 세상 사람들은 저희들의 모습은 그런 금수저와 다이아 수저와 거리가 먼 흙수저의 삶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Jesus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희들은 금수저나 다이아 수저와 그런 것들과 비교할 수 없는 전지전능하신 그리고 사랑이 넘치도록 많으신 하나님 수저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저희들을 Jesus을 통해서 구원해 주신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이 Jesus의 믿음의 복을 주신 목적, 계속해서 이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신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하나님의 선택의 복, 그리고 오늘 들었던 Jesus의 믿음의 복, 구원의 복, 이것을 주신 저희들의 목적은 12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 돌리게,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기 위해서 저희들을 태초에 선택하여 주시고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이제 저희는 저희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늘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저희들의 입술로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 삶의 전체를 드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영적인 예배를 드려야만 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조각목교회 성도님들 모두 Jesus의 구원의 복을 주심에 늘 감사하면서 또 우리를 하나님의 기업이 되게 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것을 늘 감사하면서 또 언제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성도님들의 삶 전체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드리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신 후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